내 가족, 내 피부치 다 죽인 그 원한에 사무친 북한.
그런 사람이 범죄자가 아니면 과연 어떤 사람이 범죄일까?
실전 대비한 핵탄두들을 임의의 순간에 쏘아버릴 수 있게 항시적으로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태평양 작전 지대 안에 미국 놈들을 현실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확실한 능력을 가지게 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国际核不扩散体制。对于今天朝鲜不顾国际社会反对，再次进行核试验，中国政府已经通过外交部声明表明了。
In their actions to date, the governments of North Korea and Iran threaten to take us down this dangerous slope. The world must stand together to demonstrate that international law is not an empty promise and that treaties will be enforced.
I have reason to believe that the explosive used at the Capitol was a diversion.
Good morning.
Good morning, Mom.
Alvin, you okay?
Yeah, yeah.
We'll be flying a joint operation over Nairobi, Kenya, codenamed Operation Egret.
Work.
She's gonna clear us here. I'd like to get above this before it gets any sloppier. Hold on.
Target is an aircraft somewhere over Ohio.
Right.
Sir, we have nuclear missiles spinning
Four minutes to target, sir.
Raptor Alpha one, clear to initiate Operation Free Castle. Copy that. Raptor Alpha one, beginning approach.
Clear us here. I'd like to get above this. Just visit.
You copy, Solo. I saw it too. Give us a minute here.
What's the issue? twenty minutes on station.
Better get on it. Solo. Holding on relay. They were lined up all the way to the structure. Both targets were green all the way in.
Target laser. Three, two, one. Right. Missile away. Time of flight, ten seconds. Good kill.
안녕하세요. 예, 이애란TV 이애란입니다. 좀 전에 동영상 하나 감상하셨죠? 예. 그 지금 이애란TV 구독자 수가 예, 천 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주 실적이 좋은데요. 우리 구독자들께서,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열심히 활동해 주신 결과, 예, 짧은 시간 안에 구독자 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번 달 안으로 예, 이천 명 가능할 것 같은데요. 예, 여러분 좀 분발해 주시고요. 예, 주변에 구독자 많이 어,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발로 뛰시고, 예, 손으로 뛰시고, 예, 이렇게 핸드폰으로 뛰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그, 그리고 또 중요한 악플 많이 달아주십시오. 악플 좋아요. 사람은 침으로 찌르는 것이 있어야 이 신경이 죽지 않고 살아있게 되고, 예, 저도 나태해지지 않고 더 열심히 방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악플 환영합니다. 그런데 망명 얘기는 좀 그만해주세요. <laughs> 망명, 뭐 악플로 망명을 가라 그런다고 해서 가거나 가지 말라고 해서 안 가는 건 아니니까요. 예, 우리나라 말에 어, 죽으란 소리보다 가란 소리가 더 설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악플 많이 달아주시되, 예, 망명 얘기는 빼시고요. 예.
좀 전에 보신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셨습니까? 이것이 지금 이 시간에도 북한에서 일어나고 있는 참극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어, 이러한 참극을 근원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어, 문재인 대통령께 좀 제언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리 문재인 대통령의 그 달빛 정책, Moonshine Policy에 이러한 내용을 좀 잘 담으시면 어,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것 같고, 또한 두 번째로는 진짜 한반도의 북폭이라든가 뭐 핵, 핵폭탄이라든가 이런 비극이 없이 진짜로 평화적인 방법으로 예, 한반도의 평화와 안전이 보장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 사실 그 김정은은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셨을 때 당선 축하 인사인지는 모르겠지만 한 달 더 되기 전에 수차례, 다섯 차례죠? 다섯 차례의 미사일 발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북한의 풍계리에서는 육 차 핵실험을 위한 준비가 아주 지금 이렇게 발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체면을 무릅쓰시고 사드 배치 철회를 위한 다양한 액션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지만 김정은은 계속 문재인 대통령만 못살게 굴면서 미국과 일본, 대한민국 국민들을 수시로 위협하고 있는 거죠. 북한이, 북한의 김정은이라면 어떤 짓을 해야 된다 해도 용서해야 한다고 하는 그 친 김정은 단체들이 대한민국에 좀 있지요. 그런데 이 친 김정은 그 단체들은 어 지금 사드 철회를 강력하게 요구하면서 각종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안타깝게도 이 문재인 대통령 팬클럽이라 그러나요? 그 팬클럽에서는 그 주한미 이사단이 어 의정부에서 평택으로 이동하면서 그 이 뭐 그 기념 행사를 했는데 여기에 우리나라의 이름난 가수들을 좀 초청을 했었죠. 그런데 그 팬클럽의 그 문자 폭탄, 댓글 폭탄에 의해서 이 가수들이 보이콧을 했죠. 그래서 어 뭐 거기에 가셨던 그 인순이하고 한 명, 한 분이 어 가셨지만 노래를 부르지 않고 그 내려가셔서 그 미군들에게 엄청 상처가 됐나 봐요. 사실 저는 미 이사단 장병들과 엄청난 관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천십오 년 Thanksgiving Day 때 미 이사단 그 장병들에게 통일약과 만 오천 박스를 보내드렸거든요. 그리고 작년 내내 그 미 이사단의 그 새로 오는 미군들에게 통일약과를 보내서 그 한미동맹은 영원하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지켜서 좀 잘 싸워달라라는 부탁을 넣었었거든요. 그리고 올해 Key Resolve 그 한미합동 군사훈련을 할 때 또 저희들이 통일약과를 보내서 어, 미 해병대 장병들에게 그 한미동맹의 그 정말 영원함과 또 북한의 자유통일을 어, 위한 어떤 그 미군의 역할에 대해서 저희들이 정말 많이 감사하고 또 격려하는 그런 메시지를 보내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힘들게 <laughs> 노력해서 그분들이 감사한 마음을 갖고 계셨는데 이번에 이 문 대통령님 그 팬클럽들이 대통령님을 돕는다는 게 잘못 도왔어요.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금 당장 미국 방문을 앞두고 계시고, 예, 국제사회에 이제 가서 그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니 미국에 가기 전에 이렇게 이제 그런 그 뭐라 그럽니까, 무례를 저질렀으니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 미국에 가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실 때 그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이건 문재인 대통령을 덮는 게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을 욕보이는 거죠. 예, 예, 북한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열성이 말썽이다. 예, 열성이 말썽이다. 이번에 한 문재인 대통령 그 팬클럽의 그 열정적인 그 댓글 폭탄, 예, 문자 폭탄은 너무 지나친 열성이 말썽을 일으킨 거죠. 그 북한의 김정은이 어, 살아있는 한 대한민국에서 그 핵 위협은 사라지지 않고 사드 배치와 같은 여러 가지 그 군사적인 그 체계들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한반도에서 전쟁 위협을 막으려면 김정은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화하고 협상하고 교류하고 협력하면서 김정은의 핵이 폐기할 수가, 폐기될 수가 있을까요? 절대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핵을 그대로 수용하면서 교류하고 협력하고 대화로 풀자고 하는 것은 사실 그 총을 든 깡패에게 예, 그냥 무릎 꿇고 들어가서 노예로 살겠다는 것을 약속하는 것이나 어, 그 진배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북한 주민들에게는 사실 핵이 절대 필요 없습니다. 오직 자유와 인간다운 권리가 필요하고요. 생존권을 위한 밥이 필요할 뿐이죠. 그 자유와 인권을 침해하고 밥을 못 먹게 하는 자는 바로 북한의 김정은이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의 달빛 정책은 김정은 암살 제거가 가장 확실한 정책이 아닐까, 예, 제안드려봅니다. 햇볕 정책 때 북한 주민들은 북한에 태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뜨거워 죽겠는데 남조선에서는 웬 햇볕까지 보내줘가지고 더 죽을 것 같이 만들어주냐, 이렇게 아우성을 쳤는데요. 그 신음, 신음소리를 지금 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의 달빛 정책은 깊은 밤 세상을 밝히는 보름달처럼 지옥의 저승사자인 김정은을 암살 제거하는 정책으로서 한반도에서 어둠의 화신, 악의 근원을 제거하는 정책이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자유통일 국민운동을 결성하고 김정은 암살 촉구 국민서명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김정은, 김정은 암살 촉구 국민서명운동에서는 김정은 암살을 위한 현상금 일억 달러 모금도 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일억 달러 현상금이 모금이 되면 저는 문재인 대통령께 이 돈을 가져다 드리려고 합니다. 모금이 사실은 <laughs> 그리 쉽지 않죠. 지금 칠만 원 모였어요. 칠만 원. 저도 냈어요. 저도 냈는데, 예. 모금이 그리 쉽지는 않지만 제가 생각컨대 문재인 대통령께서 확실한 의지를 밝혀주시고, 예, 문재인 그, 어, 대북 그 폴리시, 그러니까 문샤인 폴리시에 이 김정은 암살 정책을 넣어주신다면 그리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역대 어떤 대통령들보다 엄청나게 많은 그 팬클럽을 갖고 계시고 정말 적극적인 지지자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 적극적인 지지자들이 도와주신다면 이 뭐 일억 불 정도의 모금은 그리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항간에서 어 여러 국민들이 북폭을 청원하는 서명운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북폭보다는 일억 달러로 김정은을 암살하고 북한 땅에 자유민주 정부를 세우든가 아니면 문재인 대통령께서 김정은 정권까지 다 합병해서 영광스러운 통일 대통령으로 역사에 남으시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고 안정적이지 않겠습니까?
사실 북폭을 주장하시지만 저는 북폭은 좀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북한에 저희 가족이 계시거든요. 그리고 북폭이 되면 북한에 정말 억울한 주민들이 생기죠. 김정은, 김일성 그 일가의 그 정말 노예 정책 때문에 세상에, 세상에 태어나서 이 밥 한 번 제대로 먹어보지 못한 북한 주민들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주민들이 북폭에 의해서 사망된다는 거죠. 김대중 대통령께서 사억 오천만 달러를 김정일에게 주고 노벨 평화상을 받으셨죠. 그런데 저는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일억 달러로 김정은을 제거하고 정말 한반도에 안정적이고 정말 평화적인 방법으로 어, 통일을 이루어내신다면 노벨 평화상은 물론이고 북한 핵을 제거한 절세의 영웅으로서 역사에 길이 길이 남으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일 김정은과 그 일당이 제거되고 북한 핵이 폐기된다면 사드 배치 때문에 골머리를 앓을 필요도 없고 대한민국에서 싸울 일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러 가실 때 트럼프 대통령께 꼭 김정은은 내가 책임지고 해결하겠습니다. 김정은은 내가 암살하겠습니다. 이렇게 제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통일국민운동은 예, 문재인 대통령의 김정은 암살 프로젝트를 목숨 걸고 도울 것이라고 약속드립니다. 자유통일국민운동은 앞으로도 김정은 암살 촉구 평, 평화 마라톤을 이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제일 처음으로 함께 달려주시면 예, 많은 문재인 대통령의 팬들께서 함께 동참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문재인 대통령께 정중하게 부탁드려 봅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십이일 자유통일 국민운동 드림. 예, 오늘 제멋대로 논평에서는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 지금 구상하시는 Moonshine Policy 달빛 정책에 꼭 김정은 암살 제거 공약을 정책을 포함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제멋대로 논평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